샬롬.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 모두가 닮아야 할 귀중한 성품이죠. 오늘의 찬송은 323장입니다. 323장을 부르신 후에 오늘의 QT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로 9절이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해 올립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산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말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아멘. 예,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어려움도 역경도 극복하고 감당해야 할 그래서 하나됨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를 교훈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 부활의 주님 목격한 그런 은혜로 끝까지 이 어둠의 이 현실 세상을 잘 감당하자라고 하는 그런 취지와 그런 주제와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이 데살로니가 전서, 우리가 그 내용을 살펴보고 있죠. 영화 블레이드 러너라고 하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는 나는 누구인가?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인간의 타고난 본능과 이 본성을 이 영화는 묻고 있습니다.
뭘까요? 이 영화에서의 답은 물론 공상과학 영화에 불과하지만 그 대답의 열쇠는, 키는 분명하게 확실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인데 바로 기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억. 즉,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우리는 인간의 힘과 과학의 힘으로 똑같이 복제할 수 있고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테크닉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앞으로 이 인간 세상에 복제된 그런 인간들이 판을 치는 그런 세상이 될 것인데, 문제는 이 복제된 거짓의 것들이 진리의 것처럼 사실처럼 행동하고 오히려 사실 인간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 복제된 것들이 실제처럼 똑같이 행동하고 살아가기에 혼란을 거듭하자 이제 이 진위여기를 구별하는, 분별하는 그런 방법으로 어떤 것이 있을까 연구하다가 바로 인간의 기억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이 기억이 진위 여부를 구별한다고 하는 그런 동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복제된 인간에게는 프로그래밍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그것에 의해서 말하고 행동하고 그것에 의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은 어떤 존재입니까? 그런 냉혈인이 아니에요. 복제되고 학습되고 길들여지고 교육받았다고 해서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행동하고 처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한 감성이 있잖아요. 우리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특유한 아름다운 추억들, 그리고 아름다운 그런 그 경험들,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얘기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뭐 성품으로도 나타나기도 하고, 그것이 인격으로도 표현되기도 하고, 그것이 대화 속에 무의식 중에 문득문득 풍겨져 나오는 그런 감성, 이거를 어떻게 복제된 인간이 흉내낼 수 있겠어요? 바로 여기에서 실제와 복제의 구별을 기억의 방법에서 찾아낸다. 결국 우리 인간은 답은 뭡니까? 기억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는 존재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스탠리 그렌치라고 하는 교수는 기억의 공동체로서 교회는 1차적으로 성경의 구원의 드라마에 초점을 맞춘 자신의 이야기를 반복해서 말함으로써 자신의 과거를 생생하게 유지시킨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지 않는다면 교회는 더 이상 교회일 수 없다 라고 단정 짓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존재하는 것은 기억하는 것이고 기억하는 것은 존재로서의 교회입니다. 공동체로서의 가장 절실한 필요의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제 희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누렸던, 행했던 얼마나 많은 그러한 난관, 역경, 풍파가 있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이겨냈던 그런 아름다운 추억들이 기억이 되어져서 우리는 더욱더 공동체적인 결정력을 다져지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가족도 마찬가지잖아요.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었나요? 불행한 일 있었습니다. 슬픈 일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나누며 서로 손을 잡고 얼싸안으며 이겨내자고 하는 그런 강력한 결단의 의지들이 결국 오늘의 우리 가정을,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내고 이뤄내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는 살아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 저 멀리 지금으로부터 2000여 년 전 시대에 과거로의 여행을 떠나 바울 사도의 현장을 찾아가 보는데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에서의 사역의 현장, 그리고 거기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떠한 이런 위기와 역경들을 극복하고 이겨내는지 우리는 충분히 이 하나님 말씀만 가지고도 데살로니가 교회의 입장과 처지와 상황을 우리가 한몸에 읽어낼 수가 있어요. 성령께서는 우리의 영감을 통하여 또 그런 감성도 주시고요. 바로 바울 사도가 이 목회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고 이 말씀을 그대로 생생하게 우리에게 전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 은혜 때문에 또 이런 은혜들을 지금도 마치 이 당시의 말씀이 우리 교회를 통해 역사하는 것처럼 우리가 소개하고 알리고 전하는 것이죠. 아무튼 이런 영적 말씀들이 기억이 되고 또 사실이 되고 또 읽는 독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을 살아가는 일용할 양식, 특별히 생생한 목격담이 되어져 이것이 나의 간증이 되어야 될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선포해야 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력과 능력과 영역은 여러분 말씀 안에 달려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당시의 상황들이 우리에게 그대로 전해져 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짐하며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여러분 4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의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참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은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어떤 고난도 역경도 감당하며 이겨내는 바울의 이 심정을, 이런 감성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대로 읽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바로 이 일을 위해서 5절을 보실까요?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요? 증언하시느니라. 그러면서 무엇보다 감동이 되는 이 귀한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만이 겸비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아멘. 그리고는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바울의 심정과 바울의 감성이 그대로 묻어나오는 그런 느낌 있는 말씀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교훈이죠. 아울러 우리는 이러한 은혜와 이런 영성과 감성을 겸비해야 한다고 하는 교훈을 또 우리가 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속임수나 탐심으로는 이런 것들을 흉내낼 수가 없어요. 말로만 우리는 사랑이 아닙니다. 영적 감성의 소유자는 남에게 폐를 끼치거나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내가 오히려 손해를 보고 내가 오히려 감수할지언정 그렇게 남에게 해코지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처럼 나의 헌신과 나의 직분과 나의 사명의 감당을 통해 전하고 나타내고자 하는 그 사랑만이, 그 진실만이 저 여러분 안에 우러나와야 할 진국이고 소유해야 할 감성이요 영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잊혀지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향한 그런 아름다운 추억들과 기억들이 만들어져 가고 이루어져 가고 완성되어져 가는 우리 성은의 공동체에 저 여러분 모든 분들의 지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을 받아주시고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통하여 참 놀라운 은혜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아름다운 감성들이 기억이 되고 추억이 되어져서 함께 나누며 정말로 진실된 성도의 교제가 있게 하시고 교회의 지킴과 가꾸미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각자의 삶 현장에 승리한 우리 성은의 모든 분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가진 이 모든 것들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었네. 몸 밖에 드릴 것이 없으니 오 주님 내 삶 받아주소서. 주 영광 위하여 나는 오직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주님.